택배가 도착했는데요. 문틀 철봉.
철봉을 후딱 꺼내서 왼쪽 조이고 오른쪽 조여줍니다. 꽉 조여주고 내구성 테스트까지.
문틀 철봉을 달았는데요. 몇 개나 할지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저 지금 자다 일어나서 컨디션이 좀 좋진 않거든요.
몇 개 했는지 맞춰보세요.
Ela desce, ela sobe, no baile é pressão. Mina linda, perigosa, rouba meu coração. Vai quicando, vai jogando, não perde a razão. No batidão, no batidão, só pura tentação.
와, 힘들다. 아, 아, 발 펌핑. 어, 펌핑 되는 거 봐. 와, 벌써 이렇게 올라왔네. 아, 제가 운동을 진짜 안 하다 해가지고, 진짜 원래 같았으면 한 오십 개는 땡겼을 텐데, 아, 아쉽게 거의 한 <laughs> 못했네요. 아, 열심히 해가지고 조만간에 오십 개 땡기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해가지고 적응도 안 되고 안 쓰던 근육 써가지고 살짝 아리백인 것 같아요 벌써. 열심히 해서 오십 개 한번 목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철봉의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참고하세요.